여기 있어요. 이쪽에 차가요?
그쪽에 차고, 이게 뒷문.
아, 여기구나. 오케이.
그렇지.
크다. 뭐야, 왜 높아 이렇게? 잠깐만, 맞죠 지금?
잘 탔어. 아주 잘 탔어.
아,
아, 어때?
새 차 냄새가.
새 차 냄새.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nt, this ain't a phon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일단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았고 다 기본 상태.
제가 요즘에 스튜디오에 스피커를 올렸거든요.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그걸로 이제 작업을 하다 본 상태잖아요.
너무 귀가 지금 높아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차 세팅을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 그런가? 너무 이렇게 몰려있는데 이렇게 약간 이미지가 이렇게.
자, 이제 다음 노래.
아씨, 이 노래 계속 나오는구나. <laughs> 좋다.
익숙한 노래.
예, 좋다. 정보량들이 다 뭉쳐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스피커 개수가 일단 많지 않은 것 같고, 느낌이, 예, 확실히 스피커 개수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차로 이동을 해볼게.
이것도 근데 냄새가 비슷한 느낌이 좀 있네요.
막 똑같은 차일 수도 있어.
형, 이것만 얘기해줘요. 제가 타봤던 차예요?
아니야.
아니에요? 너무 되게 뭔가 익숙한 느낌이 있는데? 브랜드가 같은 건가?
오디오 테스트 하면서 너가 처음 접하는 브랜드야. 자동차 오디오. 우리 그동안 이 브랜드 테스트한 적이 없었어. 근데 그거는 저 차도 마찬가지.
근데 확실히 이거 좋은 것 같아요. 해상도도 좋고 테일들도 잘 들리고 제 성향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지금까지 들어봤던 차들 중에 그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스피커가 내주는 그 느낌 있잖아요. 질감이랑 느낌이랑 그 음원들이나 소리들의 뒤에 테일들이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어떤 소리가 나면 그 소리의 끝에까지 잘 정보 전달 잘 되는 걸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이게 눈에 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잘 들리네요.
저 차는 처음이라 약간 정신이 없을 때고 지금 약간 저 익은 거 아니야?
그런가? 약간 지금 무서워 죽겠어요. 그거.
사실 이게 첫 차가 불리해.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 처음에 긴장한다고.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phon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O.D. Maybe this cold and I'm talking like no degrees. This ain't a fluke. Put me in the dirt, I'ma get into it.
아니, <laughs> 저 이거 저기 기본 세팅이죠?
다 기본이야.
와, 무슨 저 지금 차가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킥이 약간 <laughs> 몸을 계속 때리는데?
I'ma get into it. I can't break, that's the thing about me. I won't put.
기회를 한 번 더 줄까? 눈 감고 저 첫 번째 차 다시 한번 타볼래?
네, 그냥 한 번만 타볼게요. 뭐 촬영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한번 타보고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아, 그러네. 아, 확실히 두 번 타봐야 된다. 이게 다르네.
그러니까 그거 같아. 첫 번째 탔을 때는 너 말 맞다나 너가 지금 새로 산 장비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거 비교를 잠깐 했다가 저 차를 타고 다시 오니까 이제 저 차랑 비교를 하게 되지.
이거 근데 이것도 좋다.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phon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얘가 확실히 근데 되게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좋다.
근데 뭔가 얘는 약간 EQ 많이 먹인 느낌이야.
예, 예, 조금
기본 EQ 세팅이 좀 어느 정도 과한 느낌이 있어. 태봉이 엔지니어 인생도 끝날 것 같아. 이제 우리 프로그램에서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어.
고생하셨습니다.
집에 보낼까? 안 알려주고?
안 돼.
알았어. 안대를 벗어주세요.
근데
<laughs> 처음에 스타렉스라고 그랬어. <laughs>
터치도 되죠?
일단 스피커는 35개.
35개.
일단 자동차 중에는 가장 많다고 할 수 있지. 얘는 지금 여기에도 스피커가 있는 거야. 두 개씩.
그렇죠.
그래서 아까 이렇게 머리를 너 뒤에 딱 대라고. 그리고 뒷좌석에도 있어.
이게
뒷좌석에도 여기가 스피커 두 개씩 박혀 있고.
그러니까 이게 보조석이든 뭐 뒷좌석이든 운전석이든 다 똑같은 세팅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치.
아, 근데 35개라는 거 치고는 세팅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팅도 잘 돼 있고 음장 효과를 바꿔도 너무 과하지 않아.
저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느낌이 크지 않다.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빵빵 쳐주는 느낌이 과하지 않은데 아까 형이 말한 것처럼 뭔가 타다가 내리면 뭔가 옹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공연장 갔을 때 전체적으로 몸을 느끼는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눈 가리고 탔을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나하나 요소가 너무 깨끗하게 잘 들리는 게 너무 좋아요. 엣지들이 다 이렇게 살아있고 끝에가 이렇게 들리는 요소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메르디앙 너무 좋다.
이제 좀 킥이 많이 들어가 있는.
아니, 이게 약간 느낌이
웬일로 우리 PD가 약간 좀 내 취향의 락, 진짜 락 같은 락을 가져왔는데? 이제 이때는 여기서 빠지는 거야. 스테레오 때는 헤드레스에서 소리가 빠지고.
이거랑 차이가 느낌이 달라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거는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자동차 수준의 그 오디오 수준은 이미 좀 넘어왔어. 그 이상의 사운드를 지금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부족함을 느끼실 분들은 거의 없지. 오디오 브랜드들 되게 유명한 회사들 막 가격 어마어마하잖아.
네네.
근데 그걸 진짜 홈오디오를 엄청나게 구축해 놓으신 분들이 듣기는 아쉬울 수 있겠지만 자동차 안에서는 사실 이거는 top of top이지.
저는 끝날 때. 근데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저 벤틀리 타봤잖아요. 여기서 고음 올린다고 벤틀리 같은 사운드는 안 나오네. 네.
근데 저음들은 엄청 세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고음은 올려도 그런데 크게 부담스럽진 않네.
네, 그러니까 스피커가 원래 그런 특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오디오 브랜드가 자동차 협업을 하잖아.
네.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져 주기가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이름만 빌려주는 데도 있고 앰프만 손을 봐주는 데도 있고 뭐 스피커 조금 납품해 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사실 온전히 이 오디오 브랜드의 성능이 자동차로 들어오는 경우가 이렇게 흔치 않지. 그걸 잘하는 데들이 우리가 와 이거는 진짜 사운드 좋다라고 하는 회사들이 대부분이었는데 BMW 이상으로 뭔가 그 메리디안의 그런 특징들이 거의 고스란히 잘 들어온 것 같아.
네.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아니, 이런 노래 잘 맞는 것 같아. 그냥 뭔가 팝적인 거? 뭐 이런 깨끗한 노래들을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냐 행복한 줄로.
리버브 테일이 다 들리니까 너무 좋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타입인데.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Baby, can't you see?
음장감도 잘 밑에까지 잘 들리고.
그러니까 나도 굉장히 궁금했었던 오디오 세팅이었고, 확실히 이 신형 레인지로버가 진짜 사소한 것 하나하나 완전히 열과 성을 다해서 만든 그런 느낌이 들어. 오디오를 딱 들어보면.
아, 근데 확실히 진짜 너무 좋네요. 와, 근데 진짜 좋다. 와.
그러니까 아까 그 새 차 냄새라고 한 게 새 차 냄새가 아니라 가죽 냄새야.
아, 그러네.
가죽 냄새.
얘도 개수가 적진 않은데 스피커가?
스피커가 적은 편이 아니야. 얘는 한 24개 정도.
24개인데 그런 소리가 났다고요?
이 와트로 따지는 출력은 얘가 더 높아.
그거는
Really, y'all don't know this, y'all in danger. I'm a threat. I'm a careful with your life, 'cause you know that it's a gamble. I ain't never really wanna flex my gifts, but I think it's my time. Let me check my wrist. You can never dim my shine, I'ma keep on grinding till I reach the top.
다이나믹하네요, 사운드가. 확실히 사운드.
성향이 많이 달라, 저 차랑.
네, 성향이 다른 거네. 진짜 거짓말같이 진짜 모여있다.
아, 진짜. 근데 이건 이 앞에 엄청나게 모여있다니까?
<laughs> 되게 신기하게 이게 다 모여있고, 킥은 그래도 밑에 있어야 되고 하이햇은 위에 있어야 되는데 하이햇 또 가운데, 보컬은 가운데. 근데 보컬에 하이 대원 위에 있어. 소스들을 삭삭삭 모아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모아놓은 느낌.
세팅이 굉장히 신기해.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느꼈었던 세팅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이 3D 시스템이나 이런 게 서라운드가 있어서 좀 돌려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런 건 또 없어.
파워는 진짜 좋네요.
힘은 엄청나게 좋고
지금 타봤던 차 중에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사운드 자체가 좀 공격적이야.
상대적으로 중역대보다 고역대랑 저역대의 힘이 확실히 전달 잘 되니까 중역대가 상대적으로 빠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나쁜 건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밸런스는 이게 더 느낌이 더 좋거든요. 모니터 checker 같은 느낌으로서 딱 한 군데 모아서 좋은데 이게 저역대가 확실히 느낌이 빡 힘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그러니까 네임 오디오도 안 만드는 게 없잖아. 메리디안이나 네임이나 역사도 한 40년 넘는 영국을 대표하는 오디오 시스템이고, 네임 같은 경우는 이제 포칼이 이제 합병하면서 네임 앰프에 포칼 스피커 껴가지고 홈오디오 구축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 그리고 네임이 요즘 재미를 많이 보고 있는 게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들.
블루투스 스피커들 보면 이제 한 통처럼 돼 있지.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런 게 여기 깔려져 있지 않나. 약간 앞쪽에 스피커들이 많아, 개수가 생각보다.
많은 것 치고 너무 가운데로 모아주니까 그럼 진짜 그것도 기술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센터 스피커들의 파워, 이 대시보드 위에 있는 스피커들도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이 트위터가 여기 A pillar 쪽에 있는데
그 pillar 방향이 이렇게 맞고 때리는 용으로 만든 것 같은데.
좀 독특하게 만들어놨어.
근데 이것도 좀 차이가 있는 게 확실히 이게 앞유리가 좀 더 얘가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일 수밖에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얘네도 왠지 유리 맞고 오면, 그러니까 다 유리를 맞고 오는 타입이면 쟤는 직접 쏠 수가 있는데 얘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가운데로 몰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치, 이거 유리 맞고 오는 거지 다. 확실히 레인지로버가 조금 더 여유가 있어. 뭐 베이스 음을 내는데 특히나 얘는 좀 뭐랄까, 소리를 전달해 주긴 하는데 힘들어하는 느낌이 있어.
과다 출력인 것 같아. 그러니까 출력이 되게 좋은, 그러니까 그런 거지.
출력이 너무 높아?
나 이만한 힘을 가지고 있어. 한번 느껴봐. 약간 이런 느낌이고, 쟤는 이 공간에 요 느낌의 베이스가 딱 좋지 않을까 이렇게 느낌이고, 세팅이 좀 독특하긴 하다. 근데
그러니까 이 노래가 아까 저 메리디안에서 들었을 때는 베이스가 막 슬랩도 있고 기타의 저음부도 굉장히 좀 또렷하게 들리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벤틀리에서는 좀 많이 뭉개지는, 다 이렇게 뭉뚱그려지는 느낌들이 있어서 음분리가 좀 떨어진 느낌?
맞아요. 네, 확실히 그래서 제가 처음에 딱 듣자마자, 그러니까 정보량은 많은데 이 정보가 다 뭉친 느낌인 거예요.
해상도 떨어진다 그랬어 너가. 아, 근데 오디오 힘은 너무 좋아. 이거 볼륨을 반 이상 못 올리겠어.
그러니까
우리 보통 80데시벨 맞춰갖고 듣는데 한번 올려볼까?
어우,
야, 힘은
스피커가 F를 못 따라간다.
못 따라가.
오, 힘 봐봐. 안마의자네, 안마의자. 오.
근데 전에 뱅앤올룹슨도 그렇고 지금 메리디안 같은 경우도 그렇고 확실한 그 엔지니어들의 마지노선 안에서만 조작을 할 수 있는 느낌인데, 네임은 그거보다 자유도가 훨씬 더 높아서 뭐 이퀄라이저 조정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거든.
맞아요. 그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 노래 이렇게 역동적인 노래라든지.
잘 어울린다.
아, 근데 좋은 것 같아. 이거 나름 <laughs> 맛이 있다, 근데.
아, 이게
중독적인 맛이 있네, 이게. 이렇게 뭔가 역동적인 거를 되게 이렇게 들은 건 되게 처음인 것 같아. 적응되면 큰일 날 것 같아, 이거.
우리가 노래를 듣는 이유는 막 수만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이렇게 노래를 크게 듣는 이유는 대부분 뭔가 세상과의 단절, 나 그냥 아무랑도 보고 싶지 않고 그냥 나는 아무 생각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갇힌 곳에서 이 노래만 듣고 싶어 할 때가 있잖아.
어. 어. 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드라이브 할 때 노래 크게 틀어놓고 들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진짜 이거가 진짜 베스트 선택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갑자기 드네요, 이게.
이게 굉장히 신기하게 <laughs> 몰입이 되게 만드는 사운드네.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이게 딱 이렇게 모여있잖아요, 이렇게.
아, 여기 있어 얘가.
아, 이게 있어, 이게.
빠졌으니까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지금 가수가 여기 있다니까? 뭔가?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
확실하면 벤틀리에서는 노래 들으면서 잘 수도 없을 것 같아요. 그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뭔가 편안한 느낌이 아니라 계속 이렇게 앞에 있어.
이거는 근데 확실히 벤틀리가 의도한 것 같고, 그 시스템은 이 앞유리를 튕겨서 나오는 이 스피커 구조가 갖는 뭔가 특징?
어, 예, 예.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렉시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앞유리 튕겨가지고 내는 사운드를 의도적으로 만드는데, 이 네임 오디오는 앞에 스피커도 많잖아? 이 공간이 거의 평등하게 다 들리는 것 같아.
어, 맞아요. 이 느낌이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딱 옆으로 파노라마가 쫙 돼 있어, 장막이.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거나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laughs> 이렇게 쪽에서 이렇게도 이상 비슷비슷해, 이렇게.
비슷비슷해. 여기 가운데서 들어도 비슷하고.
나 좋아하는 건 맞아.
네.
친구들이 다들 바보.
그래서 아무래도 약간 이렇게 한번 튕겨주니까 직진성을 가진 고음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고음을 좀 영역대를 좀 풍성하게 쌓아놓지 않았을까.
I did it to myself, I have no explanation. Twisted games and tricks all tangled up and wasted. Double down in the bus, sucked into faking patience. Haunted dreams awake, still I love to be so hated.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nt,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O.D. Maybe this cold and I'm talking like no degrees. This ain't a fluke. I seen it way before it ever happened. It gave me the view. I had to put in my time on the TV, it coming in soon. I couldn't leave it all up to a variant or an experience. You gotta get up and do what it do. So complicated, homie, it's you. Always gonna wait until you.
재밌었지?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엔지니어 그만둘 뻔했어. 근데 이게 어쨌든 소리는 사람이 적응을 하는 거니까 처음에 들었을 때는 뭐 이게 좋은 소리인지 어떤 소리인지 이제 기준점이 없으니까 판단하기 어렵지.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니까 이 두 차의 성향 차이가 좀 명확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비슷한 거 가지고 등급 그레이드를 나누는 것보다 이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성향이 이런 성향, 이런 성향이 더 얘기 안 해도 좋아하는 방향이 정확하게 난 고를 수 있어가 딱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재밌었던 것
근데 오늘 이렇게 두 대 비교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 사람도 똑같고 오디오 시스템도 똑같고 자동차도 똑같은데 모든 면에서 좀 특출난 친구들이 한 명씩 있어. 그런 친구가 있는 반면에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하는데 하나만 잘하는 거야.
같아요. 네.
두 차의 오디오 느낌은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가 이 모든 면에서 피지컬이 좀 우월하게 높은 친구.
맞아요.
벤테이가 네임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뭔가 끌리는 느낌?
어떻게 보면 세팅을 최선을 다한 느낌. 네임 오디오의 특징을 살리려고도 했고, 그다음 벤틀리의 특징, 그 회사의 특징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궁합으로서 굉장히 괜찮은 조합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이게 자동차랑 오디오 업체랑 콜라보를 하게 되면 오디오 브랜드가 욕심이 더 많을 거야. 그래서 자신들이 보여줄 걸 이만큼 보여주고 싶은데 결과적으로 자동차 회사에서 이건 단가가 너무 센데? 하면서 이렇게 좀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서 오디오를 만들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 자, 어쨌든 오늘 굉장히 흥미로운 테스트였고, 지금까지 테스트한 차 중에 가장 비싼 차 두 대. 그리고 오늘 테마도 명확해서 영국. 영국의 자동차 회사, 영국의 오디오 회사, 이렇게 비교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오디오 테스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 당분간 이 눈 가리는 테스트는 안 하는 걸로. 또 할까?
두 번씩 타게 해주세요.
조금 힌트를 많이 주고 할게.
아니, 힌트를 말고 두 번씩 타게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두 번씩 타게 해주세요.
오늘의 교훈 또 있네. 이게 시선이 좁아지면 안 돼, 사람이. 넓게 봐야 돼. 자, 그러면 <laughs> 다음 오디오 테스트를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고요.
네, 안태봉이었습니다.